안녕하세요 여러분, 체리입니다. 스마일님이 주문해주셨고 반택포 이 점 영 이렇게 신청해주셨어요. 돈봉으로 보내주셔서 제가 조금 더 넣어드린 것도 있고 떡메 위주 그리고 예리 위주로 넣어달라고 하셔서 요청사항 맞춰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그럼 제가 한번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은 떡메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건 빈님 출처 이렇게 두 권 들어가고 예부개봉님 출처, 그리고 사랑의 박수영님 출처. 방금은 십구 사이즈였고 이제는 구구 사이즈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빙어님 출처, 이거는 출처를 잘 모르고요. 이거는 베인님 출처, 이거는 하원님 출처, 이거는 여기서부터는 사랑의 박수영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이건 곶감님 출처, 이것도 하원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뽕이님 출처 이렇게 팔십팔 사이즈 떡메 두 권 들어가요. 그리고 출처 모르는 이렇게 개떡메 예리 언니, 주연이 언니 한 권씩 들어가요. 양이 많다 보니까 다음엔 좀 더 큰 상자에다가 담아보려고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출처 모르는 떡메 한 권 이거 놓쳤어요. 이거 판스가 들어가는데 여기서부터 나뽕이님 출처예요. 여기서부터 리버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출처 모르는 폴라로이드 한 세트, 여기서 리, 리버님 출처, 이거는 리팅플님 출처, 여기서부터 리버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묶여져 있는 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엽서가 들어가요. 이거는 프렌님 출처로 알고 있는 거, 이건 리버님 출처, 이것도 리버님 출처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몰라요. 이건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공주님 출처, 예부개봉님 출처. 이건 제가 출처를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스위트피님 출처라고 하시더라고요. 출처를 모르는 이렇게 엽서 두 세트, 그 린니님 출처, 리버님 출처, 여기도 리트프로스트 리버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 그 사랑의 박수영님 출처, 슬비님 출처, 이거는 출처 모르는 엽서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요. 아마 프렌님 출처로 알고 있는 이렇게 연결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이거는 민경님 출처 큰 판스고요. 천오백 원으로 재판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포토카드들 채워줄 거예요. 언급 없는 것들은 다 이제 나뽕이님 출처로 하시면 됩니다. 꽃별님 도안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리즈 뒷면은 공통이니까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단체 파워업, 그 다음에 시리즈가 들어가요. 여기도 시리즈,
The hospital asked, should the body be gassed before I say goodbye, my star in the sky?
짐살라빈,
Such a funny thought to wrap you up in cloth. Do you find it alright, my dragonfly?
아까 떡메랑 세트인 빙어님 출처 이렇게 포카 한 세트, 리버님 출처,
Shall we look
예부개봉님 출처, 이건 민경님 출처, 이건 예은님 출처, 기레님 출처, 이건 예은님 출처, 이건 출처 모르는 투명 포카 이렇게 한 세트, 영원이님 출처, 이거 두 개는 출처를 제가 잘 몰라요. 예은님 출처, 킹님 도안, 출처 모르는 시리즈 포카들이 이렇게 들어가요. 앞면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While you do enough talk, my little hawk, why do you cry?
포토카드 이렇게 넣었고요. 이거 유라님 출처 승모건 한 세트 들어가고, 그리고 빌런, 빌런님 출처 하트 핀 버튼 하나, 이건 출처 모르는 핀 버튼 하나가 들어가요. 그리고 마리님 출처 손거울, 이건 출처 모르는 이렇게 손거울 두 개가 들어가요. 이건 사랑이님 출처, 이건 출처 모르는 이렇게, 이건 출처 모르는 시트지랑 이렇게 카드 거울 들어가요. 그리고 프레님 출처 네임 스티커, 이건 출처 모르는 예리 스티커 하나, 그리고 사랑님 조이님 출처 도무송, 이건 민경님 출처라는 거, 그리고 디에리님 출처, 이건 출처 모르는 이렇게 연결 도무송이 한 세트 한 세트 들어가요. 이건 프레님 출처로 하는 거, 이건 예쁘게봉님 출처로 하는 거, 그리고 프레님 출처로 하는 이렇게 연결 도무송 한 세트, 이건 출처 모르는 이렇게 미니 슬로건 하나, 그리고 윤님 스티커 이거 두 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하오님 출처로 하는 작은 노트 하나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건 아마 올리님 출처로 하는 소봉투 한 세트, 그리고 강공수님 출처 자켓 봉투 하나 들어가요. 그리고 동그리 현부채 이렇게 두 장 넣어줬고요. 그리고 리버님 출처로 하는 이렇게 투명 부채 예리 하나 들어가요. 그리고 리버님 출처 단면 슬로건 세 장이 들어가요. 덤으로 예리 소봉투 이렇게 두 장이랑 아이린 대봉투 두 장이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음파음파 포스터 이렇게 한 장이랑 어, 슬기 이렇게 포스터, 이거는 약간 하자가 있어서 제가 덤으로 그냥 넣어줬어요. 네, 여기까지 스마일님 구성이었고요. 덤은 별도로 더 들어갈 거예요. 언제든지 오픈 채팅 링크 와가지고 문의주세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